특별히 16절을 보시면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은 적이 없느냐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말씀의 제목이 찬미를 온전하게, 이런 제목입니다. 우리 김주희 집사님의 기도가 끝나고 저 뒤로 나가셨어요. 중간에 앉으시지. 한국의 슈바이처 박사라고 불리우던 장기려 박사님이 계십니다. 의료계에서는 아주 유명하고 아주 멋진 신앙인이셨습니다. 이분이 현재는 고신대학교 병원이 된 복음병원을 세우고 초대 원장을 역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병원 사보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분이 계실 때 4번 만들었다고 합니다. 사보를. 근데 그 사보의 이름이 독특합니다. 영아와 유아의 찬미, 이런 제목이었습니다. 영아와 유아의 찬미. 그리고 첫 번째 시작하는 서문의 제목도 우리는 천국의 영아이며 유아입니다 라고 시작을 합니다. 다 읽을 수는 없고 몇 대목만, 시작과 끝 대목만 읽어드립니다. 우리는 천국의 영아이며 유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와 부활로 말미암아 새로 난 영아와 유아입니다. 지금은 천국 백성 많지 못하다 하여도 자라나면 반드시 천국 백성으로 될 천국의 영아 유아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거듭난 것입니다. 쭉 나가고 결론입니다. 마지막 구절 읽어드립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영아 유아의 찬미를 기뻐하시고 그것을 통하여 영광 받으신다 하셨습니다. 영아 유아의 입에 힘을 주셔서 마귀의 계획을 꺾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이름은 찬송을 받으십니다. 라고 끝납니다. 이 대목, 영아 유아의 입에 힘을 주셔서 마귀의 계획을 꺾게 하심으로 하나님 이름은 찬송 받으십니다. 그러면서 복음병원이 지금은 초라하고 지금 부족하지만 영아 유아의 입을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사탄의 마귀의 계략을 없으신 것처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이루게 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뜻이었습니다.
찬미라는 단어는 찬양이라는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우리가 찬미라는 단어를 많이 안 쓰죠. 이사야 43장 21절에 보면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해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지으신 존재 목적은 하나님께 찬송 부르게 하려 한다는 겁니다. 우리 자체가 하나님의 찬양이 돼요. 내 인생 하나님이 건드리십니다. 좋게 건드리시든 나쁘게 건드리시든 건들 때마다 바이올린 현을 움직이면 소리가 나듯이 소리가 나야 돼요. 그게 찬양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은 찬미를 온전케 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멋진 성가대의 찬양을 들으시며 그래 너희들이 내 찬미를 온전하게 했다 말씀한 적이 없어요. 잘 준비된 찬양과 오케스트라 반주를 들으시면서 너의 찬미가 온전하게 됐다 말씀한 적이 없어요. 오늘 본문에 어린아이들이, 콜리가 어린아이들이 호산나 호산나 막 소리 지르는 걸 소리를 들으시고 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찬미를 온전케 하셨다. 지금 본문의 상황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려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맨 처음 한 사건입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 하나님 예수님은 성전을 깨끗이 하셨어요. 성전을 청소하시고 성전에 병 고친 사람을 고쳐주시고 그리고 막 이제 떠나가시는데 사람들이 막 종려나무까지 흔들면서 말합니다. 외칩니다. 호산나 호산나. 그때 하신 말씀은 본문이에요. 어린아이들 입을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찬미로 온전케 하셨다. 여러분, 우리는 성공해야, 돈을 많이 벌고 출세해야, 내 소원이 다 이루어져야만 하나님의 찬송이 된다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찬송한다. 그런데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면 바울과 실라가 복음 전하다 실컷 매를 맞고 그 밤에 감옥에 갇혀 그 밤, 밤늦은 시간에 신음소리에도 부족한 판인데 원망에도 부족한 판인데 그들은 찬양을 했다고 그랬어요. 찬양할 때 옥문이 열렸습니다. 바로 그 장면이 찬미를 온전케 하신 장면이에요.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오늘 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 찬미가 됐다고 말씀하시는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인생의 존재 목적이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해야 되는 건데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온전히 찬미할 수 있을 것인지, 우리를 통한 하나님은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찬양을 온전케 하셨다고 하실 수 있을지, 사순절 네 번째 주일 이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오늘 예수님은 성전을 성전되게 하심으로 찬양을 온전케 하셨습니다. 성전을 성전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예배당을 예배당 되게 하셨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예루살렘의 민족, 이스라엘 민족은 철저하게 성전 중심의 사람을 살았습니다. 출애굽할 때 여러분 이 백성들 맨 가운데 성막이 있었고 성막 주위에 각 지파 12지파가 가서 성막 중심으로 이 땅 이제 출애굽했습니다. 그 중심에 성막, 성전이 있어요. 그래서 모든 게 성전 중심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데 그 당시 성전 이미 타락했어요. 원래 종신직이 대제사장이에요. 근데 그때 당시 역사를 보면 제사장 가문 몇 가문이 1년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제사장 역할을 감당합니다. 그리고 로마 군이 로마 정치 결탁을 한 종교 권력이 돼가지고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 온전히 전하지 못했어요. 늘 정치적인 메시지만 나와요. 그러니까 뜻 있는 백성들은 마음이 갈급한 거예요. 그래서 어디로 간 줄 아세요? 성전에 들어가 말씀을 안 듣고요. 어디로 가요? 광야로 가 세례요한한테 가서 말씀 듣는 거예요. 너무 종교가 타락해서. 이건 도대체 이 생명이 없는 종교가 돼버렸으니까 백성들은 다 마음을 떠난 거예요. 그러나 예배는 드려야 되니까, 제사 드려야 되니까 성전에 오기는 하는 거예요. 바로 그 성전이. 거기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자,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부셨다. 제사 드리려면 제물이 있어야 되거든요. 제물? 제물이 없는 예사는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주일 오후 예배는 목회자가 말씀을 전하지만 오후 예배라고 하고요. 수요일도 목사가 말씀을 전하지만 수요 기도회라고 하지만 여러분 속장님 말씀 전하는 속회는 속회 예배라고 그래요. 왜 그렇죠? 예배 헌금이 들어가서 그래요. 그 차이가 있어요. 어쨌든 예배 드리려면 예물 드려야 돼요. 제물 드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그 사람의 어떤 가진 재물의 어떤 그 많고 적음에 따라 아니면 은혜의 많고 적음에 따라 어떤 사람은 소, 어떤 사람은 염소, 어떤 사람은 양 그리고 드립니다. 근데 제일 마지막에 비둘기 잡아드린 게 있어요. 비둘기는 뭐예요? 예물이에요. 제물이에요. 근데 어떻게 타락했냐면 집에서 여러분 이 동물, 이 비둘기를, 이 염소를, 이 양을 제물로 드리려고 열심히 준비합니다. 제물은 흠이 없어야 돼요. 깨끗하게 만들어요. 아주, 아주 애지중지 길러요. 제물 드려야 되니까 제물을 끌고 갑니다. 그러면 제사장이 앞에 있다가 흠이 있는 거 발견하면 안 돼. 그러면 제물 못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그래서 여러분 옆에다가 제사장 성전 옆에다가 짐승 우리를 만들어 놓고 거기 소나 염소나 비둘기 키워요. 거긴 다 괜찮은 거예요. 내가 보기에는 내 집이 훨씬 나은데 우리 게 훨씬 나은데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비둘기 사다가 제사 드리는 거예요. 타락했지요. 그러다 또 여러분 본문에 뭐라고 나온 줄 아십니까? 돈 바꾸는 사람들이라고 나와. 돈 바꾸는 사람. 재물 드려야 되는데 이때는 이제 어떤 그 소나 양과 제물 드리는 사람도 있고 지금식으로 돈을 가져다 예물 드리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당시 로마 시대잖아요. 어떻게 침략자의 돈, 로마 황제에 새겨져 있는 돈을 예배드릴, 현금 드릴 수 있냐? 안 받는다. 그래서 로마 돈은 안 받았어요. 예배할 때. 그러니까 거기서 뭡니까? 로마가 통치하기 전에 옛날 히브리 돈을 바꿔야 돼요. 그래서 그것만 받으니까 성전에. 그러니까 돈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소위 말하면 환치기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열심히 준비해서 가지고 왔는데 그거 안 돼. 로마 돈 안 돼. 바꿔야 돼. 바꾸면서 엄청난 차익이 생깁니다. 다 타락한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 보시면 돈 바꾸는 사람들, 그 다음에 비둘기 파는 사람들 내쫓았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본문을 보시기 바랍니다. 13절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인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예배하는 곳인데 너희들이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도다. 총만 칼만 안 들었지 강도들 아니냐는 거예요. 물질의 강도 아니냐는 거예요. 학자들은 말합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결정적인 요인 중에 하나가 여기 있었다. 어떻게 그 당시 최고 권력자 등에 업고 종교 권력을 갖고 있는, 그리고 이제 그걸 가지고 내가 부귀영화를 누리고 있는 그때 와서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냐고 막 호통을 치니까. 아니 그 권력을 가지고 저 예수를 때려잡을 수 있는데 백성 눈이 있잖아요. 눈이. 못하는 거예요. 어떻게 저 예수를 죽일까 의논이 되는 거예요. 주님은 성전을 성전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찬미를 온전케 하시는 거예요. 최근에 넷플릭스에서 나는 신이다, 신이 된 사람 이 시리즈 8편이 나왔거든요. 그걸 제가 몰아보기를 하려고 하루 앉아가지고 넷플릭스 보다가 너무너무 지저분하고 너무너무 창피하고 너무너무 괴로워서 4편인가 보다 못 봤어요.
역겨웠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이비 교주 때문에 저렇게 백성들이 어려움을 당합니까? 어떻게 이렇게 돼버려요? 여러분, 우리나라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 넷플릭스는 전 세계적으로 송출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계 사람들이 저걸 보고 한국을 못하고 생각할까? 저는 저 사이비 종교가 저렇게 발흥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교회의 잘못이라고 생각을 해요. 교회가 교회가 되지 못하니까, 성전이 성전답지 못하니까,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광야로 가서 세례요한한테 갔듯이 엉뚱한 데 가는 거죠. 우리도 성전을 성전답게 할 때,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는 그 말씀에 의지하여 여기서 진짜 순수하게 기도하고 하나님의 영광 돌릴 때 하나님의 우리 찬미를 온전케 하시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이, 우리 교회는 많이 모이고 적게 모이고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로 순전하게 하나님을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분들이 모이는 교회 됐으면 좋겠어요. 많이 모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마지막 때에 내가 바로 믿고 싶다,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싶다는 분들이 모이는 교회, 그렇게 만들어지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만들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때 하나님 우리 찬미를 온전케 하시는 겁니다. 둘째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막 성전을 온전케 하십니다. 다 때려 부시고 없애고. 다른 성전에 보시면 노하였다는 표현이 나와요. 막 화를 내면서 거룩한 분노지요. 내 집이 이런 집이 아닌데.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일으키리라. 물질적인 눈에 보이는 성전이 아니요, 당신의 몸을 가리켜 말씀하는 거지. 내가 사흘 만에 부활할 것이다. 성전을 성전답게 할 것이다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자, 그래 놓고 여러분 오늘 본문에 지금 14절 이하를 보시면 또 묘한 얘기가 나와요. 맹인과 저는 자들 성전에 예수께 나오니 고쳐주심에 라고 돼 있어요. 그냥 읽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 여러분, 성전에는 저는 자, 맹인, 장애인은 못 들어가게 돼 있어요. 당신은 못 들어가요. 근데 예수님 막 성전을 때려 부시면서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그러니까 구경하던 발이 저는 자, 맹인들, 막 장애인들 들어온 거예요, 성전에. 아, 그러면 내가 내보내야 되거든요. 사실은 이때 전통에 의하면 내보내야 돼요. 여기 들어오면 안 돼. 여기 온전해야 되는 곳이야. 예수님은 아무 소리 안 하시고 그들을 다 어떻게 하셨다고요? 14절에 고쳐주셨다. 다 고쳐주셨어요.
여러분, 사도행전 3장에 보면 미문 곁에 앉은뱅이 사건이 나오죠. 다 아시지요? 성전 미문 곁에 앉은뱅이가 앉아 있어요. 왜 앉은 줄 아세요? 성전에 못 들어가요. 장애가 못 들어갑니다. 앉은뱅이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앉아 있는 거예요, 앞에. 바로 앞에 찬양과 예배가 있는데 자기는 뭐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가 성전에 들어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이 성 예배 기도하러 가다가 그 장애인을 보고 고쳐준 사건이 사도행전 3장에 나오잖아요. 바로 그런 사건이에요, 지금. 막 성전에 이 사람들이 막 우르르 와가지고 예수님은 가라앉고 거기서 다 고쳐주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여러분 14, 15절에 예수께 하시는 이상한 일이라고 제사장들이 이상한 일이다. 이건 없던 일이거든요, 이거. 예수님께서는 장애가 있다고 차별하고 문제가 있다고 차별하고 성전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편협되고 왜곡된 제사장들을 막으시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서 말씀으로 고쳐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걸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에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라고 말씀하시죠. 난 의인을 부르러 온 게 아니다. 제사장들은 자기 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나는 의롭고 나는 믿음으로 살고. 근데 여러분, 성전에 들어오지 못했던 많은 장애인들, 문제 있는 자들은 스스로가 병자고 장애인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고쳐달라고 온 거예요. 누구를 고쳐주셨겠어요, 여러분? 스스로 깨닫고 스스로 나는 문제가 있습니다. 연약합니다. 장애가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오는 사람도 고쳐주셨다는 거예요. 언제 하나님의 찬미를 받으십니까? 온전케 하십니까? 성전을 성전되게 할 때에, 사람을 온전케 할 때에 찬미를 온전케 받으세요. 15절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신. 이럴 때 하나님의 찬미를 받으세요. 온전케 하세요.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됩니까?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아픔을 가지고 장애를 가지고 괴로워하고 안타까워하는 그분들이 온다면, 그죠? 온다면 그분들을 고쳐주고 회복시켜주는 교회. 그럴 때에, 아니 스스로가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병든 자입니다. 라고 주 앞에 나와 내 영적인 문제를 주 앞에 내려놓을 때에 고쳐주시고 치료하시고 온전히 되는 역사 이룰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찬미를 온전케 하시는 겁니다.
작년 1년 동안 엘리베이터를 보면서 참 많이 싸웠거든요. 공무원들하고 싸우면서. 여러분, 법적으로는 저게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장애협회가 싸웠어요. 아니, 이거 지금 노란 얘기냐 말란 얘기냐. 난 장애인을 왜 만들어 놓은 건데. 나이들은 들어봐라. 계단 한 계단 올라가 얼마나 힘든 줄 아느냐. 장애인을 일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건데 저걸 하지 마, 당신 말하고 하지 말라는 얘기인데 이거 고치고 저거 고치고 다 뜯어 고쳐야 되는데 안 된다. 그리고 뭐라고 한 줄 아세요? 내가. 당신 엄마가 교회 나가야 되는데 4층 건물이라고 생각해봐라. 갈 수 있겠냐? <laughs> 그랬던 적이 있어요. 왜 이 말씀인 줄 아세요? 교회는 꺼리낌이 없어야 돼요. 내가 좀 못 배우고, 내가 좀 가난하고, 내가 좀 문제가 있고, 내가 좀 다리를 절고, 내가 좀 어려워도 오늘 주님이 예수께 나음에 고쳐주셨다는 것처럼 영적인 문제도 해결해주고 거기서 우리가 치료하고 위로해주는, 그리고 여러분, 우리 교회는 치료받는 일이 참 많았어요. 저도 치료받은 사람 중에 하나예요. 많은 사람이 치료받고 있어요. 회복되고 있습니다. 중보기도의 힘이 거기 나타나지요. 그럴 때 하나님 우리의 찬미를 온전케 하실 줄 믿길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예요. 자, 이렇게 성전을 막 뒤엎어놓고 청결케 하시고 병자를 고쳐주시는 놀라운 일을 하십니다. 제사장들은 이상한 일이라고 얘기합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다고 하는데 예수님을 따라 성전 예루살렘에 왔던 사람들은 막 종려나무 같이 흔들며 호산나 호산나만 외칩니다. 호산나 호산나. 와, 우리 왕이여 왜 외치는 거예요? 예루살렘 입성할 때에. 자, 그런데 호산나라고 외친다고 다 똑같이 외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예수님의 제자 12명은 야, 드디어 우리의 예수, 우리의 스승 예수가 이스라엘 왕이 됐구나. 그럼 우리가 한 자리 차지하겠지. 이런 생각으로 호산나 호산나 불렀을 거예요. 우리도 이제 드디어 고생 끝 행복 시작이다 라고 외쳤을 거예요. 백성들은 야, 이게 로마 식민지 우리가 저 예수가 왕이 되니까 오병이어의 능력으로 병 고치는 능력으로 죽은 자를 살리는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하겠지. 우리 이제 독립이다 라고 호산나 외쳤을지 몰라요. 다 자기 생각이 있어요. 다 자기 생각. 온전치 못한 생각들이. 그런데 그 중에 어린 아이들이 막 호산나를 부르는 거예요. 아이들이 뭐 합니까? 정치적인 뜻이 있어요. 경제적인 뜻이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기쁜 거예요. 호산나, 호산나. 그걸 부르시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린아이의 입을 통하여 나오는 찬미를 하나님 온전케 하셨다. 언제 우리 하나님 우리 찬미 온전케 하십니까? 말씀이 이루어질 때 온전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인용하신 이 말씀은 시편 8편 2절, 8장 2절을 인용하신 말씀이에요. 너희들이 성경 안 읽으면 제사장들은 얘기합니다. 아, 저 애들이 뭘 안다고 저렇게 호산나 호산나 소리를 질러? 조용히 해, 조용히 했을지 몰라요. 주님 그 애들이 예배를 찬양을 받으시고 말씀하신 겁니다. 너희 성경 읽어본 적이 없느냐? 사도행 시편 8장 2절을 봐라. 이 말씀이 나오지 않느냐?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지금. 메시아가 올 때 어린아이부터 시작해서 다 호산나 부른다고 그랬어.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야. 내가 곧 메시아야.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 참 온전케 하신다란 말이 카텔티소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입니다. 이 말은 부족함을 채운다는 뜻이 있어요. 부족함을 채운다. 너희들이 보기에 어린아이들이 뭘 알겠어? 저게 무슨 외친다고 되겠어? 라고 하지만 너희들처럼 목적과 의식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스스로 그냥 찬양하는 그걸 통하여 하나님은 부족한 것을 채우신다. 시편 8편 2절은 이렇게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권능을 세우셨다. 이 권능을 세우신다는 말이 헬라어로 완전케 하셨다는 거예요. 찬송을 완전케 하셨다라는 뜻입니다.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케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한 모든 일이 뭡니까? 말씀을 이루라 하시는 말씀. 마지막은 작은 아이들이 호산나라는 찬양을 통하여 찬미를 온전케 하셨다고 되어 있어요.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 우리 교회가 하는 일이 세상에서 보면 이상한 일이고 어린아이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호산나 부른 그런 액션처럼 보이겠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행위를 통하여 하나님에 대한 찬미를 온전케 하실 것이다. 그죠? 카셀티소처럼 부족함을 채우실 것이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다 온전치 못해요. 여기는 목사가 온전합니까? 여러분이 온전합니까? 다 온전치 못해요. 그러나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양하는 그 마음만 있다면 하나님 우리를 보시고 말씀합니다. 너희를 통하여 나의 찬미를 온전케 하실 것이다.
예수님은 성전을 성전되게 하심으로, 사람을 온전케 하심으로, 말씀을 이루심으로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를 다 이루시고 온전케 하셨습니다. 사순절입니다. 이 한 주간 어떻게 살아야 될지, 아, 난 못해요, 안 돼요 하지 마시고, 그래, 내가 하는 작은 일을 통해서도 내가 이렇게 노력하고 애쓰면 하나님은 그 위에 온전케 하셔서 내 인생을 통하여 나를 지으신 목적처럼 내가 너를 지은 목적에 나를 찬양하게 한다고 했사오니 찬양 온전케 하실 믿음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